이백팔 년 조조는 이십만 대군을 이끌고 창랑강을 건너려 했습니다. 유비와 손권은 각각 일만과 오만의 병력으로 맞서야 했죠. 압도적인 수적 열세 속에서도 연합군은 강력한 결의를 다집니다. 특히 손권의 장수 주유와 유비의 군사 제갈량은 전략 논의에 돌입하며 조조의 철갑선을 막을 방법을 모색합니다. 이때부터 적벽대전의 서막이 오릅니다. 주유와 제갈량은 조조의 함대를 불로 무너뜨릴 화공작전을 구상합니다. 제갈량은 동남풍이 부는 기상을 예측하며 이는 불길을 조조의 진영으로 확산시키는 데 결정적이었죠. 주유는 황개 장군에게 거짓 항복을 지시하고 함선에 집단과 기름을 실어 화공 준비를 완료합니다. 이 작전은 삼 일간의 기상 관측 끝에 실행에 옮겨집니다. 노장 황개는 자원해 조조에게 거짓 항복을 합니다. 그는 조조의 진영에 접근해 연합군 내부의 분열을 거짓으로 보고하며 신뢰를 얻죠. 조조는 처음엔 의심했지만 황개의 연기와 준비된 항복 선물에 속아 넘어갑니다. 이 작전은 화공을 위한 결정적 순간이었으며 황개는 조조 함대의 배치와 약점을 정탐해 연합군에 전달합니다. 동남풍이 붑니다. 황개가 이끄는 함선이 조조의 함대에 접근하자마자 불이 붙습니다. 기름과 집단으로 인해 불길은 순식간에 조조의 철갑선을 휩쓸죠. 조조 군대는 혼란에 빠지고 연합군은 기회를 틈타 총공격을 감행합니다. 제갈량은 언덕에서 부채를 들고 전장을 지켜보며 자신의 예측이 정확했음을 확인합니다. 창랑강은 불바다가 됩니다. 적벽대전은 연합군의 압승으로 끝납니다. 조조는 간신히 도망치지만 병력의 팔십 퍼센트를 잃었죠. 이 전투는 위초오의 삼국 정립을 결정짓는 계기가 됩니다. 유비는 형주를 얻어 기반을 다지고 손권은 강동에서의 입지를 공고히 하죠. 역사는 이 승리를 화공의 기적으로 기록하며 제갈량과 주유의 전략이 삼국시대의 판도를 바꿨음을 강조합니다.